안녕하세요. 이수혁티비를 사랑하시는 애청자 여러분, 오늘은 어디에 와 있냐면 에, 이수역에 있는 인천역 코아루 센트럴시티 오피스텔 홍보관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어, 이수혁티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우리 관계자 여러분 만나서 홍보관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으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여기가 뭐 오피스텔 홍보하는 홍보관.
예. 어, 저희가 인천역에 있는 건데요.
아, 인천역이에요.
예, 코아루 센트럴시티 오피스텔이라고 이십구 층입니다.
예.
예, 지하 사 층은 주차장이고요.
예, 이십구 층.
예.
엄청 높네요. 예, 이십구 층이네.
예.
자, 예.
보시면 이 현재 지하철이 일 호선 인천역하고, 예, 이쪽 강남까지 가는 수인분당선이, 예.
예, 일 호선. 수인분당선, 예. 두 개.
저희 오피스텔 보시면은 역에 내리시면은 걸어가실 필요가 없어요.
예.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아, 바로 앞에 있어요.
예.
자다가 뛰어나오면 되겠네.
예, 아주 더블 초역세권입니다.
예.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이치는 끝내주는구만.
저희 원룸형 오피스텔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예, 이게 홍보관이구만요.
예. 예.
예. 평수는 얼마나 돼요? 이게?
이게 이십일 제곱미터니까, 예.
예.
이쪽으로 보시면은 들어오시면 원룸형 저희 오피스텔이거든요.
예. 예, 화장실하고 샤워부스.
예, 샤워부스. 예.
아, 좋네요. 딱 혼자, 예?
예.
이렇게. 엄청 넓네.
아주 자재도 고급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예, 고급스럽고.
예.
와, 세탁기. 이런 거 주는 거요?
냉장고, 예, 네, 예, 다 풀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런 거 주는 거요?
예, 예.
예.
요즘 일 인 세대들이 많으니까 그냥 이제 바로 이제 풀옵션으로 거실 겸 침, 예, 침실.
예.
예.
예. 이게 얼마나요, 가격은?
저희가 분양가가 일억 이천이니까, 예, 계약금 천이백만 원만 있으면 분양 계약은 하실 수가 있고요.
예.
예.
아, 진짜 싸네.
예.
일억 이천.
아주 좋습니다.
음, 오피스텔. 상상 외로 싸네.
예. 예.
일억 이천이면. 여기는 또 뭐야?
이것도 이제 수납장이고요.
오, 다 수납장.
예. 예. 저희 오피스텔 위치가 구체적으로 보시면은, 예, 여기 이제 저희 조감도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인천역에 내리시면 바로 있고, 예, 요 앞에 삼면이 이렇게 바다로 되어 있고, 예, 구체적으로 요즘 송도 국제도시 잘 아시죠?
예. 예, 이거에 있죠. 음. 예, 인천역 바로 있네. 아, 아, 삼면이 바다. 예, 송도국제도시 저기가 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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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측으로는 청라국제도시가 있고, 예, 요 앞에 또 보시면 이제 인천공항에 있는 영종도, 예, 오피스텔 잘 보입니다.
아, 청라 다 국제도시네. 예. 영종도가 여기가 있고, 예,
아주 그 중심에 있습니다. 위치가 너무 좋은데, 예, 예, 보시면 또 이렇게 지금 요 내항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완전 랜드마크네. 예, 예, 예.
부두가, 예, 이렇게 이 해양문, 예, 예, 예.
인천항.
뭐 개발 계획이 저기 나와 있네.
예, 개발 계획이 이렇게 예, 여덟 개의 부두가 있는데 지금 십팔 부두 이제 상상 플랫폼이라고 해양 개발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서 뭐, 예, 공원에서 뭐 이제 아쿠아리움이나 이런 여러 가지 좋은 부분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부두가 여덟 개나 있네. 음. 예. 아, 공사하고 있어요, 지금? 예. 음. 예.
문화시설.
지금 얼마나 올라갔어요?
지금 현재 내년 삼월이 완공인데 이십 층 이상 짓고 있어요.
예. 아, 이십 층.
예, 곧 이제 완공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벌초공사가 이십 층이 돼 있구나.
예. 또 이렇게 보시면 요 기업체가 많이 보이실 거예요. 요 앞에 이제 부두 앞에.
예. 대기업이 많네?
예, 현대, 두산, 예, 예, 씨제이, 예.
현대, 동국, 두산, 씨제이, 뭐?
또 오피스텔은 일 인 임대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기업체에 근무하는 직원들이 많아야 되거든요.
아, 일 인 가구. 아, 직원들.
예, 현재 또 인천역 주변에는 어, 그렇죠.
뭐 숙소로도 많이 쓸 거 아니에요.
예, 예, 많이 필요하죠.
기업체에서. 아.
그동안 또 오피스텔이 이렇게 랜드마크 이 좋은 오피스텔이 없었기 때문에 임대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 같아요.
예. 아.
아, 여기 요 보시면 송도에 보시면 최근에 왜 그 모더나 위탁 생산한 바이오로, 삼성 바이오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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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셀트리온이랑, 아, 이쪽이 지금, 예, 거기 있습니다.
예. 백신, 백신. 예. 거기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있구만. 아. 바이오 단지가 거기에 있구나. 예.
아주 굉장히 대규모인데 저희 인천역이랑 한 네 정거장 정도밖에 안 돼요.
예. 음. 전철로.
예.
예.
예, 또 이제 송도는 임대료가 비싸기 때문에, 예, 그렇죠.
거기도 출퇴근이 가능하겠네, 이게.
예, 아주 가까운 거예요.
음.
그래서 굉장히 좋은 입지를 갖고 있어서, 음, 기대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마지막으로 뭐 우리 저 애청자 여러분들이 뭐 하실 말씀 있으면 한마디 하시죠.
예. 제, 예, 그, 저희 오피스텔이 이수역 앞에 있는데, 예, 전화를 한번 주시고 오시면 저희가 자세히 안내를 드리고, 요즘 또 수도권에 가장 가까운 핵심 지역인 인천에 분양하고 있는 곳이라서 주변 우리 이 동네 주민들이 관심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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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시면 제가, 예, 예, 예,
아, 요즘 오피스텔이 인기더라고. 일 인 가구 뭐 해가지고 군데군데 아주 오피스텔 분양 안 하는 데가 많지.
예. 아주 뭐 맛있는 차도 많고 구경도 할 거리가 많으시니까 한번 오시면, 언제든지 오시면 저희가 자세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오시면, 음, 예. 우리 부장님 찾으시면 되겠구만.
예, 아무나 찾으셔도 됩니다. 오셔도.
예, 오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내. 예.
예.
이수혁 티비를 사랑하시는 애청자 여러분, 날씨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우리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